육십오 세 이상 이런 집이 있다고요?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? 육십오 세 이상 이런 집이 있습니다. 부모님께 꼭 알려주시고 주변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신 노인분들, 연장자이신 분들한테, 어르신분한테 알려주시면 좋겠죠. 자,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정부 임대주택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임대만 해주는 게 아닙니다. 각종 프로그램으로 지원도 해주시고 또 우리가 교육사업도 해주고 건강 프로그램까지 진행합니다. 이름에서 고령자 복지주택. 장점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집안에서는 휠체어도 탈 수 있습니다. 손잡이, 미끄럼 방지, 바닥에 대한 부분으로 어르신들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소재들로 집을 만들어냅니다. 방문 간호하고 돌봄 서비스까지 제공을 합니다. 때때로는 외부하고 지원이 돼가지고 문화적인 생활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노래교실, 붓글씨, 탁구, 바둑교실. 입주 조건이 어떻게 될까요? 만 육십오 세 이상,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 해당이 됩니다. 혼자이시거나 노인 부부가 있으신 분들도 가능합니다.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신 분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양병원에 가셔야 될 만큼 건강이 허락지 않으신 분들은 안 되신다는 겁니다. 지금 엘에이치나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지자체의 홈페이지, 구청, 주민센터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이러한 고령자 복지주택 모집 공고라는 게 있습니다. 키워드로 검색에 들어가셔서 고령자 복지주택 모집 공고, 자, 이거 한번 들어가 보시면 꼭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매번 나오나요? 그렇진 않습니다. 언제 나오나요? 모르죠. 그러니까 자주자주 확인해 보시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는 게 어려우시다면 주변에 살고 계시는 주민센터와 구청에 자주 방문하셔가지고 고령자 복지주택의 모집 공고 나왔습니까? 라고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모님께 꼭 알려드려야 할 복지 정보입니다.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, 공유 버튼, 구독 버튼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것은 우리의 사랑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열린 이야기였습니다.